최고의 플레이.
러너웨이가 결국은 버텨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와.
아, 결국은 이 오투 아디언트가 잘했으나 잘했으나 그 마지막에 궁 배분에 있어서의 상황 판단이 약간 아쉬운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고.
두 명 동시 처치. 세 명 동시 처치. 네 명 동시 처치.
그렇습니다. 아, 구단주의 기습적인 포옥에 대처를 제대로 못하는 이런 선수들의 모습이죠.
아, 네.
그렇네요. 예.
원래 원래 이런 누나가 아닌데
동시 처치.
그러니까요.
이런 생각.
여섯 명 동시 처치. 전원 처치.
어, 이번 경기를 보면서 다시 한번 느꼈던 게 왜 사람들이 스포츠를 보는지 알게 됐어요.
나랑 같이 놀래요. 꽃빈 꽃빈 내 얘길 들어봐요.
저는 사실 축구도 야구도 뭐, 뭐, 뭐 배구도 농구도 막 이런 거를 실제로 뭐 가서 본 적이 한 번 없는데 게임 대회도 e스포츠라고 이름을 정했는지 알 것 같고 이기니까 그냥 옆 사람이랑 그냥 다 너무 행복해. 그, 그냥 뭐, 뭐, 모두가 막 다 행복해. 막 진짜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우리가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그런 얘기들을 했어요. 조금만 리액션 좋게 하자. 이겼을 때는 조금만 기뻐하자. 어, 조금만 더 기뻐하자. 그럼 더 흥이 올라서서 잘할 거다. 그랬는데 그 선수분들의 성향 같은 걸 러너님이 저에게 전해주고 간 게 아니라서 몰랐는데 이제 범퍼가 진짜 여러분 우와! 내가 막 우와! 하잖아. 그럼, 그럼 범퍼도 우와! 우와! 하는 애였어요. 근데 나는 그걸 몰랐던 거야.
무난하게 승리하면서 상당히 빠른 어, 템포로 일 라운드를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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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왜냐면 우리 애들은 그냥 다 얌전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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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줄 알았던 거예요. 충이 같은 경우에는 충이는 굉장히 그 쑥스러, 쑥스러움을 많이 타요. 쑥스러움 많이 타서 심지어 무대 뒤에서 하나 둘 셋 할 때도 충이는 그것도 약간 되게 멋쩍어 하는 되게 친구예요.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고 나면 이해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오해할 수 있어요. 저도 되게 오해했어요. 되게 오해를 되게 혼자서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아, 충이는 나랑 얘기하는 것도 싫고 뭐도 싫고 뭐도 싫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싫은 게 아니고 본인이 되게 부끄러움을 되게 샤이 가이인 거지. 이제는 있잖아요. 엠비씨에서 이미 미리 문을 뭐 열어놓으셨어요. 경기 끝나고 우와 하고 막 뛰어가잖아요. 그럼 이미 문이 열려 있어요. 우와! 우와! 거길 들어가는 순간 있잖아요. 막 감정 조절이 안 돼요. 막 진짜 나 지금 얼굴 빨개진 거 보여요? 지금 몸 빨개진 거 보여요? 마지막에는 있잖아요. 거의 게임이 눈에 안 들어왔어요. 어떻게? 어, 아, 아, 어, 아, 아, 어, 어떻게? 아, 아, 이긴 건가? 사실 있잖아요, 여러분. 사실은 엠브이피전 때요. 첫, 첫 경기 때요. 이기자마자 너무 우리 선수분들을 한 번씩 안아주고 싶었어요. 너무 대견스러웠거든요. 그때만큼 대견스러울 땐 전 없었어요. 사실 왜냐면 그러니까 첫 경기에 그 부담감도 있고 러너님이 없었던 사이에 계속해서 연습했었던 대견스러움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를 너무 다 이겨버려서 그때 문을 못 열어주셔가지고 제가 그때 안아주질 못했어요. 근데 그게 내가 마음속에 너무 계속 걸려 있었던 거예요. 우리 애들 이기면 안아줘야지. 이번, 이번에 이게 딱 이겼을 때 들어가자마자 근데 내 생각이 뭐냐면 나는 좀 있잖아요. 천천히 안아주고 싶었거든요. 진짜 되게 급하게 빨리빨리 안아줬어요. 왜냐면 내가 거기 시스템을 이제 너무 알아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아 이제 그 경기 끝나면은 인터뷰해야 돼서 나가야 되고 이 경기 끝나면은 상대 선수분들이랑 악수해야 되는 그 시간이 있다는 게 그 시간이 얼마 짧지, 짧다는 걸 내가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너무 마음이 너무, 너무 마음은 급한데 우리 애들을 너무 다 안아주고 막 싶고 막 그런 거예요. 그래서 그 전원 처치한 거죠.
아, 결국은 오투와 기오투가 잘했으나 그 부분에 있어서의 상황 판단이 약간 아쉬운.
두 명 동시 처치, 세 명 동시 처치, 네 명 동시 처치,
그렇습니다. 아, 구단주의 기습적인 예, 예.
원래 원래 이런 누나가 아닌데.
다섯 명 동시 처치, 여섯 명 동시 처치. 전원 처치.
앞으로는 계속해서 제가 말하는 게 계속해서 변경이 될 수는 있어요. 팬분들이 경기장까지 와주시는데 저희가 팬 사인회든 사진이든 못 찍어드리는 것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죄송스러워 했잖아요. 좀 여러 가지 계속 방법들을 생각했어요. 그 중에 내린 결론은 뭐냐면 사실 어제 경기서부터는 오신 분들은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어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여러분 오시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고 네, 조심히 가세요 이러고 끝났는데 난 그게 너무나 되게 죄스러웠거든요. 내가 소중하게 서, 준비한 선물이고 내가 직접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누가 준지도 몰라. 그럼 되게 나도, 나도 그 느낌 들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도 되게 마음이 되게 머리가 복잡했고 이걸 좀 어떻게 다르게 어 다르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들을 계속해서 했었거든요. 난 충분히 이해해요. 진짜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가 전해주면서도 되게 미안했어요. 이, 이렇게 전해주면 누가 준지도 모르잖아. 어. 앞으로는 이제 경기장에 오시면은 모든 선수분들과 다 사진을 찍을 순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분, 선수분들과 사진도 찍고 선물도 던, 전해드리고 물론 사인까지는 좀 힘들 수도 있기는 해요. 근데 같이 셀카도 찍으시고 선물도 전해주시고 뭐 이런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는 만들 거예요. 사실 어제부터 그렇게 해, 해왔어요. 해왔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러너웨이가 이겼을 때만.